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을 동경하는 제자 그동제 여러분, 여러분들의 영혼과 삶이 성령 충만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나눔은 성령 네 번째 방언입니다. 사실 오늘 예언의 은사까지 다루려 했습니다. 두 가지를 한꺼번에 다루면 집중하는 데 어려우리라 생각하여서 한 가지만 나누기로 했습니다. 오늘도 은사를 다루는 데 있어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나누겠습니다. 하나는 오류의 가능성이고 다음으로는 질서입니다. 이 두 가지 지침은 방언과 예언을 다루는데 신앙 경로를 이탈하지 않도록 하는 귀한 가이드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은사의 쟁점과 정의를 살펴봤습니다. 아울러 저희 연결하는 교회의 은사에 관한 입장도 나누었죠. 그것은 초자연적인 일부 은사는 성경 66권을 완성하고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사도시대까지 소임을 다하고 현재는 중단되었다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따른다는 입장입니다. 단 아직도 교회에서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음도 인정합니다. 이에 덧붙여 성경 66권의 권위와 질서 안에서 발생하는 방언, 예언, 치유에 대해서는 마음을 열고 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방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언은 오순절 성령강림 사건에서 시작된 이적입니다. 방언은 다른 은사와 달리 구약시대에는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오직 초대교회부터 시작되었죠. 방언의 은사는 성경의 다섯 곳에서 언급하고 있는데요. 먼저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 성령 강림, 사도행전 10장의 고넬료의 집에서의 성령 세례, 사도행전 19장의 세례 요한의 세례만 하는 에베소 제자에게 임한 성령 세례, 이곳 세 곳과 고린도전서 12장과 14장 두 곳에서 총 다섯 곳에서 언급이 됩니다. 이 방언 은사가 초대교회에만 사용되었다라는 입장과 지금은 중단되었다는 입장이 계속해서 여전히 대립 중입니다. 저희 교회는 방언의 사용이 성경의 권위 안에 있다면 얼마든지 대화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방언을 하다 받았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늘 성경에 비추어 봐야 합니다. 그 감동이 성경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오류의 가능성을 인정하는 일은 방언 사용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이와 더불어 그것을 바로잡는 일에 교회의 질서를 따르는 일은 은사 사용에 있어서 뗄 수 없는 두 가지 축입니다.
방언 두 번째, 방언의 형태입니다. 방언의 형태에 대해 학자마다 여러 의견이 있습니다. 첫째는 다른 나라 말, 곧 외국어다. 둘째는 그냥 알아듣지 못하는 말이다. 셋째는 보통 언어지만 들리는 사람에게 외국어로 들린다라는 세 가지 주장이 있어요. 첫 번째, 외국어에 대한 견해는 반절만 맞습니다. 물론 사도행전에 나오는 방언은 외국어 형태라고 볼 수 있겠죠. 반대로 고린도전서 14장 14절에서 15절에서는 방언으로 기도할 때 영이 기도하지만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방언이 이성, 곧 마음이 알아듣지 못하는 음성 형태로 나옴을 얘기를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듣는 사람에게만 외국어로 들린다는 입장은 사도행전 2장 11절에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해서 성령께서 다른 언어로 말을 하게 하심이 분명하게 명시되고 있습니다. 이로 보건대 방언은 외국어와 알아듣지 못하는 말, 이 두 가지로 나옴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방언은 자제할 수 있는 언어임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통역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은 통제가 가능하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방언은 주체할 수 없는, 자제할 수 없는 그런 언어의 형태가 아닙니다. 게다가 방언은 누구나 받아야 하는 은사도 아닙니다. 오직 방언은 성령께서 주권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나눠주십니다. 방언은 구원의 증표도 아닙니다. 오직 교회를 위해 섬기도록 주신 은사입니다. 방언은 모든 은사의 기초도 아닙니다. 방언을 받아야 다른 신령한 은사를 받는다는 주장은 성경적이지 않은 지극히 체험 중심적인 입장입니다. 방언 셋째, 방언의 기능입니다. 방언의 기능 중에 첫째는 기도와 찬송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11절에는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4절에는 영으로 기도하고 찬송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방언을 함으로 더욱 그리스도를 높이고 또 교회를 사랑하게 하는 수단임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이는 다른 말로 방언을 할수록 교회의 질서를 따르고 소중히 여긴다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방언은 예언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개혁주의 신학자 싱클레어 퍼거슨의 주장입니다. 방언이 통역이 된다면 이것도 초대교회에서는 예언과 같이 계시를 전달받는 수단이 되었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를 거절한 유대인과 불신자들을 향한 심판의 증거가 됩니다. 왜냐하면 방언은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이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거절한 유대인들과 불신자들에게 미래의 심판이 있다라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이 방언은 교회 공동체에서 기도와 찬송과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는 예언 기능을 함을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단 이 기능이 아직도 계속되느냐 아니면 중단되었느냐는 계속 논쟁 중에 있습니다. 방언의 기능을 정리하자면 방언은 기도와 찬송이 됩니다. 그리고 예언의 수단도 되고 또 불신자들과 그리스도를 거절한 자들에 대한 심판의 증거가 됩니다. 이 방언의 은사를 잘 사용한다면 더욱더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되고 교회를 섬기게 되는, 교회를 사랑하게 되는 훌륭한 은사가 되고 수단이 됩니다. 방언 넷째, 방언의 통역입니다. 방언의 통역은 방언을 하신다는 분들이 매우 주의해서 들어야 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방언은 교회 공동체 모임에서는 반드시 통역되어야 합니다. 특히 고린도전서 14장 27절에서 28절에서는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혼자서 기도할 때 방언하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교회의 질서에 따라야 하는 분명한 지침이 제시됩니다. 정말 방언 말함이 그 말하는 형태를 떠나서 성경적이라고 믿는다면 성경적인 지침을 철저히 준수해야 되겠죠. 하지만 한국교회에서 이 질서가 잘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단체로 방언으로 통성 기도할 때 통역을 두지 않고 기도하는 일들이 대부분입니다. 새벽 기도에서든 금요 철야든 그냥 방언으로 기도하죠. 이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분명 통역을 둘 때에만 신앙 공동체 모임에서 방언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권면을 드리면 많은 경우 성도님들이 서운해하십니다. 어떨 때는 심하게 반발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회에서 방언으로 기도할 때 아무 제지가 없었는데 왜 이제 와서 통역을 하라는 말씀이십니까? 라고 항변하십니다. 저는 이런 반응은 교회가 은사를 잘 지도하지 못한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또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통역입니다. 그럼 과연 교회에서 누가 통역의 은사를 받았냐는 말입니다. 여기서부터 매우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경우 이를 잘못 다루면 교회 공동체가 쪼개질 정도로 어려움이 발생합니다. 이런 은사 사용의 틈을 악용해서 사이비 신천지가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이 한두 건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 모임에서 방언을 할 때는 성경대로 통역을 두어야 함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방언 다섯째, 방언의 사용입니다. 분명 바울도 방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4장 39절에 방언을 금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나 통역이 없이는 교회 공동체에서 방언 사용은 질서를 위해 성경은 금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방언 사용에 있어서 분명한 성경적 질서를 제시해야 합니다.
올바른 방언 사용을 지도해야 합니다. 현재 한국교회에서 방언은 아직도 뜨거운 감자입니다. 보수 교단에서도 교리적 입장만으로만 지도하기에는 성도 중에 방언하는 사람들이 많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언의 올바른 사용에 대해 먼저 마음을 열고 연구하고 서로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거꾸로 방언을 하는 성도는 교회의 질서를 세우는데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합니다. 통역이 없이 기도 모임에서 방언으로 기도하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혹 통역이 있다면 목사님의 지도에 따라 질서를 지키며 순서대로 방언을 하고 통역을 해야 합니다. 이런 질서가 없다면 방언은 골방에서 홀로 하나님과 기도의 도구로 사용해야 합니다. 진정한 방언의 은사는 방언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그리스도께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리스도처럼 교회를 사랑하고 헌신하도록 방언의 은사는 우리를 돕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은사의 최종 목표를 그리스도와 성도의 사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방언 사용에 있어서 분명한 질서를 얘기했습니다. 통역이 없이는 기도 모임에서 방언을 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살펴보았죠. 방언을 올바로 사용할수록 성도는 더욱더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며 교회의 질서를 따르게 됨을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여섯 번째, 방언, 방언의 성경적인 이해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연결하는 교회의 은사의 입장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따릅니다. 하지만 은사 중단과 은사 계속의 양쪽 진영의 신학자들이 제안한 권면은 방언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데 큰 통찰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은사 중단의 입장은 방언 사용이 성경의 권위와 교회의 질서를 위협한다고 경계합니다. 왜냐하면 통역을 두지 않으면 교회에서 방언하지 말라는 말씀을 방언하시는 분들이 잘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를 알고 방언을 하는 성도들은 성경에 따라서 질서를 지켜줘야 합니다. 이에 덧붙여 방언으로 기도하다 받은 감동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로 주장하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특별 계시는 기록된 성경으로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혹 방언으로 기도하다가 받은 감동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마음에 감동하는 표현을 사용하여서 언제든지 자신이 틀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놓아야 합니다. 반대로 방언을 인정하지 않은 성도들은 사랑의 마음으로 성경을 열어놓고 열린 마음으로 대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방언을 무조건 사탄의 역사나 이단처럼 취급한다면 분명 서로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따라서 양측 모두 성경을 중심으로 마음을 열고 성경이 제시하는 질서를 준수해야 합니다. 이때 교회는 성경의 명확한 기준과 성령의 생명력 있는 역사로 영적인 큰 활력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오늘 나눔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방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방언은 오순절 성령 강림에서 등장한 은사입니다. 이 은사는 사도행전과 고린도전서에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방언은 알아듣는 언어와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는 언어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이것의 주된 기능은 기도와 찬송입니다. 사도행전에서 말하듯 하나님의 크신 일을 선포하는 찬양이 포함이 됩니다. 방언은 성령께서 주권적으로 성도에게 나눠주십니다. 성도가 공통적으로 받아야 하는 은사가 아닙니다. 방언은 교회의 질서와 항상 함께합니다. 통역이 없을 때는 공동체의 모임에서는 방언을 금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혼자 골방에서 기도할 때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방언은 공동체의 모임에서 오직 통역이 있을 때 주어진 차례를 따라 방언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방언은 질서 정연한 은사입니다. 항상 방언은 성경의 권위와 교회의 질서에 놓여야 합니다. 특히 방언을 하다가 받은 감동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주장하는 일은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는 성경 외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방언을 놓고 성경의 권위 아래서 서로 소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조건적인 거부도 질서 없는 방언도 경계해야 합니다. 오직 방언과 여타의 은사가 온전한 기능을 발휘한다라는 증거는 그리스도와 교회 공동체에 대한 사랑으로 증명됩니다. 방언을 할수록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고 헌신한다면 이 어찌 좋은 은사 사용이 아니겠습니까? 아무쪼록 성경 안에서 방언의 은사의 사용을 통하여서 교회가 은혜 아래서 흥왕하는 귀한 일들이 일어나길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만나서 소그룹 토의를 할 나눔 질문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오늘 시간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첫째, 방언의 기능은 무엇인가요? 둘째, 공동체의 모임에서 방언을 하려면 어떤 질서를 지켜야 하나요? 셋째, 방언은 최종적으로 무엇을 목적으로 사용해야 하나요? 앞으로 그리스도를 동경하는 제자 여러분들의 영혼과 삶이 그리스도로 충만하길 축복합니다. 이후 소그룹 나눔에서 뵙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동경하고 그리스도를 연결하라. 샬롬.